옆문전략 라유진 저작을 행성비 2025년 1월 27일. 책 소개. 위기를 기회로 반전시키는 프레임 체인지 메커니즘, 비즈니스, 인간관계, 급변하는 환경 문제 해결 시크릿. 비즈니스부터 생활까지 일상은 문제의 연속이다. 목표하던 일에 변수가 생겼을 때 대부분의 사람은 열리지 않는 문을 열려 애써 시도하거나 포기한다. 하지만 옆문 전략은 기존 방식이 통하지 않을 때 새로운 각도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론이다. 저자는 외교부에서 청와대 국빈의전을 담당했고 지금은 전 세계를 오가며 최고 경영자들에게 국제 매너를 전수하고 있다. 그는 이 책에서 글로벌 현장에서 체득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옆문 전략을 소개한다. 목차, 프롤로그, 위기 앞에서 우회로와 기회를 찾아내는 삶의 철학. 1장, 스탠스, 옆문 전략을 바라보는 자세. 2장, 시그널, 옆문 전략이 필요할 때. 3장, 메이킹, 옆문 오프너의 탄생. 4장, 액션, 옆문 전략의 9가지 방법론. 에필로그, 옆문은 때로 사람 그 자체다. 책 속으로. 국가 정상급 행사에서는 단 1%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 하지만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해도 예상치 못한 상황은 발생하기 마련이었고 그때마다 순간적인 판단과 해결이 요구됐다. 이 과정에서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해결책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을 여실히 깨달았다. 프롤로그 중에서 10페이지. 프로 옆문 오프너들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다. 이들은 정문이 호락호락하지 않을 때 할 수 없지 하며 돌아서는 법이 없다. 오히려 단번에 열리면 재미없지. 분명 다른 방법이 있을 테니 어떻게든 찾아보자는 자세로 임한다. 순탄치 않은 상황에서도 어떻게 개선하고 해결할 것인지를 항상 궁리하며 성공 가능성을 높인다. 작고 사소해 보이는 이러한 인식과 태도의 차이가 결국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 요인이 된다. 진지하고 진취적인 삶의 태도 중에서 26페이지. 옆문 전략의 본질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자칫 오해하면 의도치 않게 불법적이거나 비윤리적인 뒷문의 유혹에 빠질 위험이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빠르고 쉬운 성공을 갈망하는 마음이 클수록 옆문을 찾는다는 명분으로 뒷문에 빠져들기 쉽다. 뒷문의 유혹에서 벗어나기 중에서 127페이지. 중요한 것은 생각이나 경험, 사건을 정리하고 기록하는 행위 그 자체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옆문을 만나게 될지 모른다. 당장은 사소하고 의미 없어 보이는 정보일지라도 차곡차곡 기록으로 남기자. 그것들이 우연히 마주친 옆문을 여는 단서가 되고 해결책을 찾아줄 실마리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자. 둘, 기록과 데이터로 근거를 마련하라 중에서 207페이지.
옆문을 잘 찾아서 열려면 일단 엉덩이가 가벼워야 한다. 머리로 생각만 하고 말로 다짐만 하고 글로 표현만 하기보다 직접 몸을 움직이며 부딪혔을 때 문제를 해결할 확률이 높아진다. 완벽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반드시 뭔가를 배우고 얻게 된다. 선물 같은 결과를 만나기도 한다. 세, 말보다 행동. 지금 바로 실천하라 중에서 211페이지. 출판사 서평. 이 책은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이자 문제 해결을 돕는 진귀한 레퍼런스다. 돈의 속성, 저자 김승호 회장 강력 추천. 해결 방법은 언제나 있다. 발견하지 못했을 뿐. 국제행사 전문가인 라유진 저자는 주한미국 상공회의소를 거쳐 외교부에 입부, 청와대, 국빈의전을 담당했다. 그리고 20여 년간 북미, 유럽, 동남아, 중남미를 누비며 각기 다른 인종과 언어, 문화가 공존하는 세계에서 지냈다. 나라를 옮길 때마다 매번 처음처럼 살아내야 했던 그는 정문이 막히면 옆문을 찾고 옆문마저 닫혔다면 새로운 문을 만들어내는 사고방식을 체화했다. 옆문 전략의 9가지 방법론. 하나, 명료하게 말과 글을 전달하라. 옆문 전략의 성공 여부는 자신의 의견을 얼마나 명확하게 전달하느냐에 달렸다. 요구와 설득에 논리적인 글은 필수다. 둘, 기록과 데이터로 근거를 마련하라. 기록은 불완전한 기억을 보조할 뿐 아니라 필요할 때 정확한 정보를 준다. 상세한 기록은 경력, 관계, 자아 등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된다. 세, 말보다 행동. 지금 바로 실천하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의지를 다지는 100마디 말보다 지금 당장의 작은 실천이 새로운 기회를 가져온다. 네, 잘 우는 아이가 되어 요구하라. 문제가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자기 의사를 표시하라. 귀찮아서, 체면 때문에 남들 시선을 의식해 침묵하는 사람은 옆문을 찾을 수 없다. 다섯, 잘 웃는 아이가 되어 마음을 전하라. 고마움의 표현은 상대와의 관계를 특별하게 만든다. 사소한 일에도 진심을 담아 감사를 표하라. 진심은 예상치 못한 기회로 돌아온다. 여섯, 미래의 기회가 될 씨앗을 뿌려라. 옆문은 대개 사람이 열어준다. 타인을 배려하고 스스로를 아끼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뿌린 씨앗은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일곱, 여집합, 인맥으로 삶의 질을 높여라. 평범한 이웃에게 최선을 다하라. 이들 여집합 인맥이 내 삶을 더욱 가치 있고 풍요롭게 만든다. 여덟, 통념을 깨고 옆문 시그널을 포착하라. 옆문을 잘 열려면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야 한다. 그게 되겠어 같은 부정적인 피드백에 흔들리지 말자. 아홉, 기회의 순간을 준비하라. 기회란 파도와 같다. 끊임없이 밀려오고 또 물러간다. 노련한 서퍼처럼 그 순간을 준비하라. 성공의 문은 예기치 못한 순간 열린다.